가방이 원형이기 때문에 이렇게 원형으로 생각을 하시고 이 상태에서 세 배 정도 세 배 정도 되는 부분에서부터 코를 잡으시면 되거든요. 바늘을 하나 이렇게 넣어주세요. 한 코로 보시면 되거든요. 그 다음에 두 코, 세 코, 네 코, 스물두 코 잡고 나서 반 되는 부분에 마커를 걸어 놓고요. 다시 스물두 코를 잡았어요. 그래서 전체 사십사 개의 코를 만들고 나서 뒷부분에서 이렇게 한 번 정도 묶어줬어요. 바늘 사이즈는 똑같은데 줄이 좀 작은 바늘로 바꿨고요. 그 다음에 제일 처음 시작되는 부분에도 마커를 이렇게 걸어주세요. 지금 마커가 두 개 걸려 있어요. 가방의 양쪽 면에 가운데 부분, 이쪽에 마커, 그 다음에 시작되는 부분. 왜냐하면 이게 몽글몽글 되어 있는 실이기 때문에 중간에 코수 체크하기가 어려워서 이렇게 저는 표시를 해놓고 시작을 할 거고요. 틀어지지 않게끔 정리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제일 처음에는 겉뜨기, 실 좀 당겨주세요. 첫 코에는. 그 다음에 안뜨기, 다시 실 바깥에 놓고 겉뜨기, 실 앞에 놓고 안뜨기. 겉뜨기 안뜨기가 잘 보이지 않잖아요. 근데 이렇게 손으로 만져보면은 코수가 다 보이거든요. 이렇게 겉뜨기 안뜨기 해서 두 바퀴 정도만 돌리고 그 다음에 계속 겉뜨기로만 뜨면 되거든요. 일단 떠볼게요. 자, 겉뜨기로 시작했기 때문에 마커 전에 안뜨기로 끝나요. 그리고 나서 다시 겉뜨기 쪽으로 방향 해주고 마커 옮겨놓은 다음에 한 번 더 겉뜨기 안뜨기로 한 코 고무단을 만들어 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겉뜨기, 안뜨기, 겉뜨기, 안뜨기로 두 단을 떴어요. 두 단을 뜬 이유는 이 입구 쪽이 겉뜨기만 하게 되면은 나중에 사용하면서 약간 퍼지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느슨하지 않게끔 만들어주기 위해서 겉뜨기, 안뜨기로 이렇게 두 단만 뜨고 난 다음부터는 그 다음부터는 이제 겉뜨기만 뜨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마커 옮겨주고 겉뜨기 계속 한 코에 하나씩 겉뜨기고요. 처음 뜨시는 분들은 중간에 코를 잃어버리지 않게끔 한 번씩 코수를 체크하시면서 떠주시면 좋아요. 이쪽에서도 스물두 코, 그 다음에 반대편도 스물두 코예요. 이제 마커 빼고 원하는 길이까지를 떴기 때문에 아랫부분을 이제 같이 뜨면서 막아줄 거거든요. 처음에 떴던 부분이 가방의 윗면이 되는 거고 맨 마지막 떴던 부분이 가방의 바닥면이 되는 거예요. 하나로 연결시키기 위해서 뒤집으세요. 뒤집어서 코가 빠지지 않게 조심하시면서 자, 이렇게 뒤집었거든요. 실 자체는 언뜻 보면 겉면하고 안쪽 면하고 별 차이가 없는 것 같아도 자세히 보면은 겉면하고 안쪽 면의 차이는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뒤집은 상태에서 여기 가운데 부분에 마커 있잖아요. 이 부분으로 해가지고 이제 양쪽에 코수가 똑같기 때문에 두 코를 앞뒤로 이제 연결을 할 건데, 지금 뜨고 있는 바늘하고 똑같은 크기가 없으실 경우에는 약간 차이 나는 부분으로 해서 바늘을 하나 더 준비하신 다음에 지금 실이 여기에 걸려 있거든요. 이 부분에서 앞에 있는 코에 바늘을 이렇게 넣어 주시고요. 뒤에 있는 코, 반반 나눈 거예요. 지금 뒤에 있는 코에도 바늘을 이렇게 넣어서 두 개의 코에 지금 바늘 하나가 이렇게 같이 들어가 있거든요. 이 상태에서 겉뜨기 뜨고 양쪽에 바늘에 걸려 있는 코를 동시에 빼주세요. 빼면 지금 한 코가 모아진 거예요. 이렇게 양쪽에 있는 코가 한 코로 모아졌어요. 그리고 나면 다시 한번 앞에 있는 코 한 코 바늘 넣어주고 뒤에 있는 코에 또 바늘을 넣어서 동시에 겉뜨기.
이렇게 해서 두 코가 만들어졌잖아요. 그러면 어느 바늘이든 상관은 없어요. 바늘 하나를 넣어서 코 막음 앞쪽으로 살짝 코를 엎어서 막아주면 지금 가장자리에 있는 코는 눕혀지면서 양쪽이 연결된 거예요. 다시 한번 겉뜨기 한 코 넣어주고 뒤에 있는 코도 겉뜨기로 넣어주고 다시 겉뜨기 동시에 빼주고 그 다음에 바늘 빼준 다음에 뒤에 떴던 코를, 먼저 떴던 코죠? 먼저 떴던 코를 살짝 넘겨주고, 자, 이렇게 해서 다시 또 코막음 한 거예요. 굵은 실을 돗바늘에 넣을 때 잘 넣어지지가 않거든요. 이럴 때에는 일반 실 중에서 편한 실을 선택하셔서 이 사이에 실을 이렇게 넣어주세요. 넣어서 뒷부분은 이렇게 잡아주시고 고리 부분이 좀 보일 수 있게끔 넣은 다음에 이 실을 가운데를 통과해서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그럼 이제 실이, 굵은 실이 통과됐잖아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당겨주시면 실이 들어가거든요. 자, 이렇게 이제 뒤집었어요. 뒤집어서 가방의 밑에 면 그리고 가운데에는 이렇게 잠금 장치를 해줬는데 잠금 장치를 하셔도 되고 이 부분은 여러분들 취향대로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는 이제 끈 만드는 방법을 설명을 해드릴게요. 가방을 만든 호수하고 똑같은 막대 바늘이 있어서 막대 바늘 갖고 저는 가방끈을 만들 거고요. 뒷부분에 실을 좀 여유 있게 남겨주셔야 돼요. 이 부분을 돗바늘에 연결해서 가방하고 꾸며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에 실을 남겨놓고, 그리고 이렇게 고리매듭 하나 만들고 실 당겨주신 다음에 저는 체인 네 개만 할 거거든요. 두 개, 세 개, 네 개, 네 코 잡고 나서 맨 마지막 부분에 한번 풀어지지 않게 묶어주세요.
아이코드 방식으로 할 건데 아이코드는 이렇게 동그랗게 말린다고 보시면 돼요. 실이 여기에 있기 때문에 이걸 돌리지 않고 바늘의 끝으로 이렇게 보내주세요. 보내고 실은 반대편에 있어요, 지금. 근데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첫 코를 겉뜨기로 그대로 떠주시는 거예요. 실을 당겨와서 당겨와서 첫 코 뜨기. 자, 네 코를 떴어요. 네 코 뜨고 나면 다시 또 바늘을 이렇게 보내주시고요. 실 이 자리에 있는데 왼쪽에 있는데 시작은 오른쪽부터. 다시 바늘 옮기고, 자, 이렇게 하게 되면은 요 가운데로 코가 몰려서 원형처럼 만들어지거든요. 단단하면서도 폭은 작아진다는 얘기예요. 저는 제가 원하는 길이까지 쭉 뜨고 그 다음 설명을 해드릴게요. 변경사항이 없이 계속 겉뜨기만 하는데 바늘만 왔다 갔다 옮겨주면 되는 거기 때문에 금방 뜨실 수가 있어요. 자, 처음 시작해서 쭉 떴어요. 뜨고 나면은 지금 저는 육십 센티미터 정도 떴거든요. 육십 센티미터 뜨고 그 다음에 이제 마무리를 할 건데, 마무리하는 방식도 지금 실끝이 여기에 있잖아요. 왼쪽에. 마무리할 때도 여기서 겉뜨기 그대로 떠주세요. 겉뜨기 뜨고 그리고 다시 겉뜨기 뜨고, 이 겉뜨기 두 개 뜨고 난 다음에 앞에 있는 코 먼저 해서 이렇게 엎어주시면 돼요. 다시 또 옆에 있는 겉뜨기 하나 더 뜨고 먼저 떴던 코를 이렇게 다시 앞쪽으로 엎어주고 마지막 코도 뜨고 코 엎어주고, 뒷부분도 연결할 수 있는 길이만큼 남겨놓고 이렇게 잘라내신 다음에 마지막 코 사이에다가 이렇게 넣어주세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조여주시면, 당겨주면 이렇게 가방 끈이 만들어졌어요.
다이소에서 파는 가방 손잡이 부분을 이렇게 양쪽으로 달아줬어요. 예, 고리 해가지고 같은 실로 해서 이렇게 달아주고 안에 이렇게 잠금장치 해주고, 그리고 이제 이 실 부분은 돗바늘 이용해서 바깥쪽에 다셔도 되고 안쪽에다 다셔도 되는데 저는 안쪽 면에다가 연결할 거거든요. 그러면 여기가 이제 이렇게 연결 부분이 예쁘기 때문에 이쪽에 양쪽 끝에 가방의 사이드로 이렇게 양쪽 끝에만 연결을 해서 완성을 시킬 거예요.